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초중급자분들을 위한 사활 일 일 공부 오늘도 네 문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보시다시피 흑이 요 백돌 사이에 갇혀 있는데요. 이 흑돌을 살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어디를 둬야 될까요? 자, 일단 여기를 한번 검토를 해 보겠습니다. 자, 백이 이렇게 받아주면 여기를 단수를 쳐서 따내면서 곡사궁이기 때문에 급소가 두 군데니까 살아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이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자충이 돼서 여기 못 들어가죠. 자, 먼저 잡힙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이을게 되면은 이 자체로 이거는 흑이 죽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백이 손을 뺐을 때 흑이 건드릴 수가 없죠. 흑은 어디, 어디든지 건드리는 순간에 따내버리기 때문에 이것은 흑은 못 건드리고요. 백은 언제든지 외부의 백돌의 위협을 받으면 그때 이렇게 놓으면 오궁도화로 잡기 때문에 이것은 백돌이 잡혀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상태에서 이 외부의 백이 어, 위협이, 위협이, 위협이 없으면은 이건 뭐 자체로 흑이 죽어 있는 겁니다. 자, 여기를 두는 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자, 이렇게 둬도 되겠네요. 이렇게 둬도 지금 흑이 여기 둘 방법이 없죠. 어디 똑같은 모양이 됩니다. 여기를 두더라도 여기 손을 빼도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백은 언제든지 따면은 이걸 잡을 수 있는 모양이 됐고 흑은 건드릴 수가 없죠. 아무데나 들어가는 순간 먼저 잡혀버리기 때문에요. 이것은 백이, 흑이 잡힌 모습입니다. 자, 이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백이 이렇게 놓는다면요, 지금도 이렇게 들어가서 곡사구 형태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백이 흑이 사는 모양이 나오고요. 이 장면에서 이렇게 놓는다면 이렇게 두 점을 잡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착각을 해서요, 손을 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놔서 얼핏 보면 빅처럼 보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흑은 건, 손대는 순간 잡히게 돼 있고 백은 언제든지 오궁도화를 잡을 수가, 잡으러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자체로 흑이 잡혀 있는 돌이죠. 외부에 백이 약점만 없다면 끝까지 안 둬도 되겠습니다. 흑이 잡힌 돌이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백이 둘 차례입니다. 자, 단수 치는 수는 당연히 이어서 네 집이 되니까 안 되겠죠. 자, 이 먹여치고 단수를 치더라도요, 이렇게 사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따내봤자 여기 따내면 패도 안 나고 흑이 살게 되죠. 자, 이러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맥점 중에 하나인 귀의 급소는 이의 일에 있다. 여기를 붙이는 수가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웅크리면 이렇게 빠져서 두 집이 안 났고요. 있는 수는 이미 급소 하나 와 있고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 두 집이 안 나겠죠. 자, 이렇게 두는 수는 유명한 방법이 있죠. 이게 먹여치는 수입니다. 이을 수가 없죠. 다 잡히니까. 그러므로 여기서 이걸 따야 되는데요. 그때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이거 옥집이고 귀에는 한 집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가고 먹여치는 일종의 combination blow인데요. 이렇게 잡힌 돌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요. 중앙에 있던 돌을 좀 변으로 제가 밀어놨는데요. 이제 흑이 먼저 두어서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여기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 보겠습니다. 단수 치는 수는요. 백이 이어만 주면 여기를 붙입니다. 이쪽을 두면 여기로 빠져갖고요. 이게 원래 여기 집을 낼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자충이죠. 꽝 하고 다 따냅니다. 잡혀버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이으면 안 되고 백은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곡사궁 형태이기 때문에 급소 두 군데짜리죠. 백이 살아있는 돌이죠. 제가 안 되겠고요. 이쪽을 붙이는 수는 여기를 둬서 이렇게 놓으면 여기 집이 나서 안 되겠고요. 자, 이렇게 놓는다면은 이렇게 놔서 이 먹여치는 수가 안 되죠. 이렇게 있는 수가 있습니다. 다른 곳 단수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여기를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서 가지고 뭐 떵떵거리고 살았습니다. 급소는 이곳이 되겠죠. 이렇게 받으면 그냥 단수 치면 그만입니다. 이을 때 또 단수를 치게 되면 결국 이 모양이 되면 뭐 손을 빼도 백은 살 수가 없죠. 자, 그나마 이제 백의 최선은 이쪽인데요. 그럼 일로 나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체 궁도로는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집을 넓혀서 흑의 실수를 말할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흑이 덜컥 여기를 파워해버리면 여기를 꽉 이어서요. 실제 이제 약간 초급자들, 특히 중급자분들도 가끔 그러시는데 대국 보다 보면 이런 모양이 있을 때 빅으로 살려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빅입니다. 외부 공배를 다 메꾸더라도 어떻게 흑이 건드릴 방법이 없죠. 자, 그래서 건드리는 순간, 흑이 건드리는 순간 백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못 건드려갑니다. 백도 마찬가지죠. 건드리면 잡히죠. 빅 모양입니다. 실수죠. 자, 그래서 오 번 돌로는 여기를 두는 수가 눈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얼핏 보면은 여기서 집이 나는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지만 지금은 자충이 돼 있기 때문에 두지를 못하죠. 잡히니까. 그래서 여기를 딱 놓는 순간 더 이상 백은 손댈 수가 없는 거죠. 이거 입고서는 뭐 살아갈 수 있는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문제는요. 여기 두고 이을 때 일로 갑니다. 궁도를 쫙 넓혔을 때 요것은 이렇게 실수고요. 빅이 됩니다. 여기를 끊으면 자충 때문에 살 수가 없죠. 이렇게 단수 칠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뭉퉁그리면 되겠습니다. 뭐 네 점 따내고 살 수 있는 모양이 아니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붙이는 수가 급소가 되었고요. 자, 마지막 문제는 좀 바둑이 좀 넓어졌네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는 요 두 점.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 두 점, 요 두 점을 잡아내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둬야 될 거냐인데요. 잡기 위해서 끊어야겠죠. 자, 이쪽은 이렇게 젖혀서 이 백돌은 도망갈 길이 없습니다. 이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한번 나와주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하고 틀어 막으면, 이렇게 해서 꾹꾹 틀어 막게 되면요. 이 백은 세 수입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바로 두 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백도 잡혔죠. 그래서 변 쪽으로, 상변 쪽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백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두 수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쪽 단수 치고 일로 몰아버리면 이게 축입니다. 나갈 수가 없죠. 잡혀버려서. 따라서 이 문제의 핵심은 어디 있느냐 하면 이쪽에 축으로 잡히는 수를 막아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 가서요. 이제 축으로 잡는 걸 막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가 이쪽 뒷부분 축되는 걸 막는 맥점으로 여기 젖히는 수가 눈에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따준다면 단수를 칩니다. 일단 요속으로 보고 이렇게 이어주면은 그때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치더라도요. 요 교환 때문에 지금 여기가 축이 안 되죠. 그리고 이쪽을 끊는 수는 이렇게 두어서 이 두 점은 의미가 없죠. 이쪽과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빠져나갈 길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잡혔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또 돌리고요. 이걸 따게 되면 단수를 칩니다. 이걸 따더라도 이때 끊게 되면, 자, 아까 상변 쪽은 문제가 없었죠. 이쪽이 문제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축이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간혹가다 이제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서 따게 되면 이제 휘두리 축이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가고 또, 아이고, 아이고, 따지를 않고 이렇게 한번 나가고요. 이렇게 할 때 또 나가게 되면 이제는 이렇게 휘두르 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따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단수 칠 수가 없죠. 이거는 흑이 탈출을 했습니다. 저 또 하나 더 볼까요? 여기서 그러면 만약에 한번 더 나오면 어떻게 되냐? 계속 이렇게 물어봅니다. 따면 또 이렇게 단수 치고요. 이쪽을 잡으러 가고, 이쪽은 아이고, 아이고. 이쪽은 이렇게 된 후에 후속 수단이 없죠. 두 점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까 보셨다시피 상변 쪽으로는 백이 탈출할 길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상전 한 수 빠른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문제 이쪽 왼쪽에 우변 쪽에서 죽어 있는 돌을 활용을 해서 축머리를 없, 쪽에 축을 방지하는 그런 것이 이렇게 돌려서 이쪽에 단, 백이 단수치고 나오는 그런 축이 되는 걸 막고서 두 점을 잡는 그러한 모양이었습니다. 이런 건 착각하시면 안 되죠. 이거 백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젖히면서 어, 이게 하면은 이쪽 축으로 잡으면 되지 하고 있다가 흑한테 역으로 딱 당하는 순간 낭패가 되겠죠. 그 상대방 입장에서도 흑백 모두 이거 어, 조심해야 되는 이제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문제 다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문제들 갖고 오겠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